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뱀띠 모든 분 재수부적을 한번 내려봅니다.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하시는 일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직업은 영업재수 장사대박부입니다. 모든 분들 장사 대박 나시고 영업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어 충만한 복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부적은 보는 것만 해도 음의 기운을 대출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것이므로 힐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세요.